1월 8일 구독자분들과 실전 비트코인 1분봉 단타매매 오늘 1시간 정도 매매를 진행했지만 286만원 손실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1월달 들어서 생각보다 어려운 장흐름이 계속 나와주고 있는데 비록 손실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손실이 난다고 해서 그 매매를 감추거나 하진 않습니다. 벌써 5년 넘게 구독자분들과 매일 실시간으로 진행하면서 손실나는 매매도 벌써 수천 개 넘게 매일같이 업로드하고 있기 때문에 비록 손실이지만 매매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연매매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월 8일 수요일 오후 7시 59분 금요일 구독자분들과 비트코인 1차 단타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분봉 단타매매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1분봉 거래 같은 경우 바이낸스 단일 차트를 기준으로 시작가격 대비 소수점 앞에 10포인트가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볼매 상단을 계속해서 미는 움직임이 나와줬는데 바로 앞전의 감매수 구간에서는 우선 고점에서의 저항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고점에서의 저항이 약하기 때문에 그쵸, 전고점을 역시나 회복을 하네요. 상단 움직임을 조금 더 확인해보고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1분짜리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1월달 들어서 지금 상당히 많이 힘들죠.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 매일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 손실이 날 때마다 부담감도 확실히 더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래도 거의 1년 중에 한 달 정도는 항상 손실이 발생을 했는데 뭐 작년에는 3월, 재작년에는 2월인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항상 연초에 이렇게 한 번씩 힘들 때가 있네요. 그래도 뭐 차분하게 대응하는 수밖에 없겠죠. 특히나 손실 난다고 해서 분노 매매나 마틴 매매만 안 한다면 손실 리스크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차분하게 대응해주면 됩니다. 일단 고점에서 저항이 나오고 있지만 저항의 힘이 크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고점 계속해서 회복하는 걸 노려주겠습니다. 비트코인 2분짜리는 매수로 50만원 진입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50만원씩 진입을 하고 있는데 이제 똑같이 50만원 진입을 따라 하시는 게 아니라 시드머니의 5% 정도로 고정 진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항상 수익만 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근데 4750까지 한 번 더 빠지네요. 고점을 충분히 회복할 거라 봤는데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 2분짜리는 실격으로 처리가 됩니다. 일단 3분짜리도 패스를 해보겠습니다. 지금도 아래 꼬리만 안 찍혔다면 무난하게 매수로 수익을 가져올 수 있었는데 1월달에 참 전반적으로 말썽을 많이 부리네요. 좋은 타점들이 계속해서 조금씩 아쉽게 움직이고 방금처럼 꼬리를 치는 움직임이 조금 애석하게도 나옵니다. 지금도 일단 아래 꼬리 치긴 하지만 전고점을 계속 회복은 하고 있습니다. 우선 4분짜리까지도 패스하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고점을 회복하는 움직임이 약간 확실시 되고 있는데 지금 아래 꼬리를 치는 움직임들이 너무 뜬금없이 나오다 보니까 네, 그래도 매수로 따라가 주겠습니다. 계속해서 고점 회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볼륨 상단 치는 것까지 노려주겠습니다.
아, 이번에도 0366까지 빠지네요. 참. 이러고 또 볼벤 상단을 터치할 것 같긴 한데 애석합니다. 네, 이거는 고집을 꺾고 매도 진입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고점 라인을 지금 회복한다 해도 지금 아래꼬리를 치고 있고, 과매도 구간에 진입한다고 해도 지금 고점 라인이 꺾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비트코인 6분짜리 매도로 50만원 진입한 상태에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 그쵸, 이번에는 깔끔하게 저가를 50.77까지 내려와 주면서 비트코인 6분짜리는 매도로 50만원 수익을 가져오게 됩니다. 네, 계속해서 매도 진입을 해주겠습니다. 과매도 구간이라도 지금 매도세가 더 커졌기 때문에 볼륨 하단까지 더 빠지는 거 노려보겠습니다. 아, 이번엔 또 오히려 9482까지 일단 올라간 상태인데 시가는 일단 85.14입니다. 아, 고가를 일단 99까지 찍네요. 이렇게. 아, 진짜 안 풀리네요. 1월이 참. 비트코인 7분짜리 역시 실격으로 처리가 됩니다. 이럴 때 진짜 멘탈 흔들리면 분노 매매나 금액 조절 못하는 경우 생깁니다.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일단 8분짜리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지금도 반등이 되게 애매한 구간에서 형성이 되네요.
네, 일단 이거 매수 따라가 주겠습니다. 지금 과매도 구간에서 올라와 준 상태라고 여기서 한 번 더 빠지는 라인은 잘 형성이 될 것 같진 않네요. 크로스 지표 역시 파란 선이 빨간 선 상향 크로스하고 있기 때문에 와, 이번에도 0311까지 빠지네요. 참. 네, 일단 10분짜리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지켜보고 확실한 타점이 아닌 이상은 패스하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네, 11분짜리 패스하고 금일 1차는 156만원 손실해서 마무리를 짓고 저는 2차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